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삼십일 문입니다. 그를 가리켜 왜 그리스도, 즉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 부릅니까? 답, 그분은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정하심을 받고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아 우리의 큰 선지자요 교사가 되사 우리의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은밀한 작정과 뜻을 충만히 계시하셨기 때문이요, 또한 우리의 유일한 대제사장이 되사 그의 몸을 단번에 제물로 드리사 우리를 구속하셨고 우리를 위하여 아버지께 끊임없이 간구하시기 때문이요, 또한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사 그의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위해 얻으신 구원을 누리도록 우리를 보호하시고 보존하시기 때문입니다. 어, 예수님의 존재와 관련해서 앞부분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제 이러한 표현을 소개하면서 이제 이성 일인격에 대한 부분이 소개되었다라면, 이제 예수님의 사역과 관련해서 중요한 그 그리스도의 이름과 관련된 표현은 그리스도라는 이제 이러한 중보 사역과 관련된 그러한 이름입니다. 예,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름은 구약의 메시아흐라는 히브리어의 이러한 또 신약적 헬라어적 또 표현입니다. 어, 메시아흐라는 이러한 단어는 바로 기름 부음 받으셨다라는 이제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기름 부음의 행위들은 구약의 이제 이러한 성령 충만함의 그러한 표시기도 하고 또 아주 중요한 사역으로 이렇게 구별된다라고 하는 예, 그런 구별성에 대한 예, 특별한 의미를 또 이렇게 나타내는 그러한 또 표시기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선지자라든가 제사장이라든가 왕이라든가 이런 아주 중요한 그러한 직분의 이러한 기름 부음을 통해서 구별을 특별성을 배려해주는 그런 구약적 그러한 질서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질서들을 통해서 장차 이제 기름 부음 받으시는 특별한 그러한 사명을 가지시고 오시는 그러한 메시아 중보자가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메시아 사상을 또 중보자에 대한 예언을 구약은 바로 이런 기름 부음의 이러한 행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사, 어, 바라보고 사모하도록 그렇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이 단어에는 예수님께서 선지자, 제사장, 음, 또 왕으로서 우리를 위한 구원의 중보자로서의 이 사역을 감당하시는 예, 그러한 그리스도의 사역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이름이다라고 어, 교리문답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부분에서 본 것처럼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가라고 할 때 여러 가지 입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정치 지도자로, 또 어, 신비 체험가로, 또 뭐 사대 성인으로, 이렇게 도덕 철학가로, 이런 다양한 입장에 대한 그러한 예수님에 대한 이해가 있을 때, 예, 그러한 형태로 예수님을 이해하는 것은 구원받을 수 없, 없는 그러한 지식들입니다. 어, 성경에서 가르치는 예수님은 바로 이렇게 우리의 예, 죄사함을 위해서, 우리를 지옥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해결하기 위해서 중보자로서 사역하시는 그리스도의 이 사역을 성경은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신 그렇게 희생하시는, 또 하나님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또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러한 선지자, 제사장, 왕의 이러한 중보 사역을 행하신 분으로 알아야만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고, 바로 그러한 예수님이 성경에서 가르치는 바른 그러한 또 내용이다라고 교리문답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꿈속에서 보고 만지고 뭐 느끼고 음성을 듣고 이러한 그 형태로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라고 하는 이러한 방식들은 다 그건 신비주의에 해당이 되는 거고 성경적인 그리스도관이 아닌 겁니다. 이러한 형태로 그리스도를 만나봐야 이것은 가짜에 해당이 되고 구원받을 수 없는 그러한 내용들에 해당이 됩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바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예수님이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가, 주로 세 가지와 관련해서 이렇게 선지자직, 제사장직, 왕직의 이러한 중보 사역을 하신 그리스도를 성경을 통해서 잘 이해하고 배우고, 그러한 그리스도의 이러한 그 중보 사역들이 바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러한 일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고 믿고 고백할 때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로 오직 믿음으로, 바로 성경에서 가르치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오직 믿음으로 그렇게 믿는 것이에요. 성경의 이 말씀에 그리스도와 관련된 구원의 이런 중보 사역들을 이해하고 깨닫고 배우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예수님의 얼굴을 못 봐도 괜찮습니다. 뭐 로마 카톨릭에서는 예수님의 수의가 발견됐다라고기도 하기도 하고, 또 무슨 예수님의 그러한 또 여러 가지 또 모습을 그려내서 또 이렇게 이게 예수님의 얼굴이다라고 하면서 그걸 만지면 기적이 일어나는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그 제시를 하지만 그것이 진짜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신비주의자들이 환상 속에 예수님을 보고 믿었다라고 하는 거나, 로마 카톨릭이 예수님의 수의라든가 여러 가지 그림을 통해서 이게 진짜 예수님의 모습이다라고 소개하는 것이나, 그 어떤 형태들도 성경적인 기독론이 아닙니다. 이렇게 사도신조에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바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성 일인격을 가지신 분이라는 것, 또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그런 선지자, 또 그 다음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런 제사장으로서의 그런 사역, 또 우리를 사탄과 악으로부터 보호하시는 왕으로서의 그러한 사역을 감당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성경을 통해서 배우고 믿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직분은 종교개혁 이후에 칼빈이 이걸 잘 해석하고 정립한 이후에 오백 년 동안 기독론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그러한 내용으로서 우리가 구원받기에 가장 핵심적인 성경의 예수님에 대한 설명으로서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해 오는 것이 전통이 되었고, 바로 이러한 내용들이 사도신경에도 그대로 담겨 있고 우리의 신앙 고백, 소요리 문답이라든가 이런 부분에도 그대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왜 불리느냐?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제 세 가지의 그러한 사역을 하신 분으로 그렇게 성경이 소개하기 때문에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고 해서 그리스도라고 부른다라는 거예요. 선지자요 교사가 되사 하나님의 작정과 뜻을 우리에게 가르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하나님의 그러한 계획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음, 그런데 그 성경을 깨닫고 배울 수 있는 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또 배워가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유일한 대제사장이 되사 그의 몸을 단번에 제물로 드리사, 이렇게 구약의 여러 그 제사의 모습들은 바로 장차 예수님이 오셔서 어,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희생하시면서 우리의 죄를 대신 예, 그렇게 예, 갚으시기 위해, 우리의 죄값을 대신 갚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런 대속적 희생, 우리 대신 율법에 순종하는 대속적 공로, 어, 어, 이런 부분들을 행하시는 그러한 어, 분으로 오실 것을 바로 구약의 많은 제사의 이러한 어, 예표들을 통해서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쳤고, 예수님은 바로 그 어, 일을 행하러 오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어떤 복지국가를 만들려고 오지 않았습니다. 어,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엄청난 사람들에게 음식을 제공할 때 사람들은 놀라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지만, 어, 예수님을 통해서 어, 새로운 국가를 형성하려고 했지만 예수님은 도망가셨습니다. 피하셨습니다. 어, 예수님이 그런 식으로 백성들에게 이해되는 걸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피해가시고, 에, 국가를 새롭게 한다든가 무슨 복지국가를 만든다든가 인권의 어떤 그러한, 어, 확립을 하는 그런 목적으로 예수님이 사역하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는 바로 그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예수님 무슨 무슨 초자연적 경험들을 제자들에게 많이 공급하고 많이 보여주고 이런 목적으로 오신 게 아닙니다. 꼭 필요할 때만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증명하기 위한 그러한 수단으로서 꼭 필요할 때만 몇 가지를 행하셨고, 예수님의 생애에서 그렇게 많은 기적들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복음서에 보게 되면 오히려 예수님 부지런히 가르치시는, 성경을 가르치는, 구약을 가르치시는 그런 음, 교사로서 가르치는 사역을 훨씬 많이 하셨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제사장이 되어 단번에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 그렇게 희생하시면서 우리 대신 죽으신다라고 하는 대속적 그러한 희생, 죄값을 해결하시는 바로 지옥의 형벌에 이 하나님의 정죄에 우리가 받아야 될 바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희생하시는 대제사장으로서의 바로 이 일을 하러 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구속하셨고 우리를 위하여 아버지께 끊임없이 간구하시기 때문이요. 또 우리의 왕이 되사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그 하나 예수님께서는 또 왕이 되셔서 사탄과 악의 무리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이 땅에 유형교회를 세워주셔서 그 유형교회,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그리스도의 나라라고 하는 그 유형교회의 왕이 되셔서 성도들이 또 살아가는 동안 예배드리고 신앙생활하며 또 교회의 여러 질서들을 통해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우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과 성령으로, 이것도 아주 중요한 거죠. 예수님이 왕으로서 그 유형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왕이셔서 어떻게 통치하는가? 세상 국가처럼 통치하는 게 아니라 바로 말씀을 가르치는 방식으로 이 땅에 목사를 세워서 그렇게 성경을 또 가르치고 성경을 배우도록, 그래서 그 성경을 잘 깨닫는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또 그렇게 역사하시는 방식으로, 그래서 말씀과 성령으로, 이건 아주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신비주의가 바로 이런 데서 문제가 있는 겁니다. 신비주의는 말씀을 닫아버리고 무슨 성령의 역사라 그러면서 신비체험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런 방식이 아닙니다. 음, 말씀과 성령, 그 성령께서는 말씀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우리가 깨닫도록 그렇게 역사하시는 방식으로 그리스도의 나라, 그리스도의 왕의 이러한 그 역, 통치와 역사가 이 땅에서 유형교회를 통해서 일어나도록 그렇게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그리하여 우리를 위해 얻으신 그 구원을 누리도록 우리를 보호하고 보존하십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르시누스의 설명 몇 가지를 보면요. 예수라는 이름은 그의 중보자의 직분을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방식으로 지칭하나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더욱 충실하고도 분명하게 지칭하는 것이다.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그의 직분의 세 가지 부분들, 즉 선지자직, 제사장직, 왕직을 표현하는 것이다.
일 번에 그리스도의 기름 부음이란 무슨 뜻인가? 이 기름 부음은 하나님의 임직 혹은 그 직분의 이 부름을 뜻한다. 해당 직분에 부과된 임무를 시행하기에 필요한 은사들이 베풀어질 것에 대한 약속을 뜻하였다. 이러면서 이렇게 구약의 세 가지 직분이 예표적 모형적으로 소개되었고, 바로 그러한 중보사역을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분으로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기름 부으신 그러한 중보자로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기름 부음의 의식을 치르셨다는 내용은 그 어디에도 나타나지 않는 것은 또 사실입니다. 문자적으로요. 신약 복음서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구약처럼 이렇게 명백하게 문자적으로 각 직분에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이렇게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부르는 것이에요. 그러나 왜 그런가 하면 그는 진정으로 영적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이러한 그 기름을 바르고 그 직을 구별하는 이러한 것들은 어, 형식적이고 외적인 그런 표시였고, 실제로 이 삼직분의 본질과 핵심은 성령께서 그러한 강력한 은사로서 어, 그러한 에, 구별성을 누구에게 주시는가, 이게 이제 초점이고, 바로 신약에서는 히브리서 일 장 구 절이라든가 또 복음서의 이러한 음, 다양한 그 모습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성령의 그러한 강력한 충만함과 어, 은혜를 통하여 어, 기름 부음 받으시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여러 군데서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구약의 형식처럼 그렇게 예, 그런 외적 형식으로 세 가지 직분을 따로 이렇게 뭐 대제사장이라든가 이렇게 예, 어떤 직분자들에 의해서 구름, 기름 부음을 받으신 건 아니지만 성령을 통해서 그렇게 직접적으로 기름 부음 받으셨다라는 겁니다. 세례를 받으실 때도 그렇게 예, 성령께서 임하시면서 강력한 그러한 또 구별성을 허락하시는 장면도 보게 되고요. 또 어, 누가복음이라든가 이런 데 보게 되면 이사야 말씀을 끌어다가 내게 성령께서 기름 부으시고 가난한 자와 또 이렇게 에, 낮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어, 그들을 돌보라고 하는 강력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었다라고 예수님 스스로 그렇게 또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에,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한 이러한 중보자로서 성령의 특별한 그러한 은혜와 역사를 통하여 구별되어지는 그러한 중보자이심을 또 이러한 여러 또 성경의 내용들을 통해서 충분히 얼마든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계속해서 이렇게 읽어드리면은요. 어, 그리스도께서는 신성과 인성에 따라 기름 부음을 받으셨으나 각기 다른 방식으로 받으셨다는 것이 된다. 그러면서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신성과 인성 모두에 따라서 선지자이며 제사장이며 왕이시며 하나님의 말씀에 나타나는 다음에 두 가지 근본 법칙이 이를 확증해준다. 그래서 기름 부으심은 인성의 그러한 구별성과 특별성을 우선적으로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또 신성과 인성은 한 인격에 또 그렇게 연합해 계시기 때문에 또 그 인성에 기름 부으시는 것은 또 함께 연합해 계시는 신성에도 또 적용이 되어서 신성과 인성 전체 바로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한 인격에 그렇게 기름 부음 받으신 것으로 이렇게 또 우리가 얼마든지 읽어낼 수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선지자직은 무엇인가 이러면서 이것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설명하도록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자를 지칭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스도의 선지자직은 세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아버지의 뜻을 나타내시고 사역을 제정하시고 또한 그 사역을 통하여 내적으로 혹은 효력 있게 가르치는 것이다 이렇게 또 표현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은 무엇인가? 일반적으로 제사장이란 예물과 희생제사를 드리며 다른 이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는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지명받은 사람을 가리킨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면서 구약의 가장 대표적인 이러한 예표의 모습은 대제사장이 칠월 십일 대속죄일이라고 하는 일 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도 지성소에 딱 한 번 들어갑니다. 어, 그런 백성들의 죄를 속하는 그러한 어, 이 사역을 일 년에 딱 한 번 하는 이런 대제사장의 사역을 통해서 구약은 더욱 잘 드러났다라는 겁니다. 오직 대제사장만이 매년 한 차례 성소 혹은 지성소에 들어가서 자기 자신과 백성을 위하여 피를 드렸고 향을 피웠고 간구하였다. 그의 복장은 다른 제사장들의 복장보다 더 화려하고 더 찬란하였다. 그는 다른 제사장들보다 상위에 있었다. 그는 제사를 드렸고 자기 자신과 백성을 위하여 간구하였다. 이러면서 바로 이러한 대제사장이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히브리서는 또 그렇게 소개합니다. 그리스도의 왕직은 무엇인가? 왕이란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특정한 백성들을 정의로운 법에 따라 다스리게 하고 선한 자들을 상주고 악한 자들을 벌하는 권세를 갖게 하시고 또한 백성들을 보호하게 하신 자로서 그의 위에 아무도 높은 자가 없다 이러면서 그리스도의 왕직은 다음과 같다. 그의 말씀과 성령으로 교회를 다스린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에, 교, 유형교회 질서 아래에서 그렇게 또 은혜를 주시며 우리 성도들을 또 성장케 하고 말씀으로 우리를 먹이면서 또 성도들이 성화되어져 가고 또 교회의 권징의 이러한 질서들을 통해서 성도들이 더욱 또, 어, 죄와 싸워가면서 그렇게 성장해 가도록 또 예수님은 오늘날도 여전히 이렇게 사역하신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예, 결국, 어, 예수님께서 선지자직, 제사장직, 왕직의 이러한 사역들을 이 땅에서 직접적으로 또 이렇게 행하면서, 어, 우리를 위한 구원 사역들을, 중보 사역들을 행하셨고, 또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인성은 지금 이 땅에 안 계시지만 얼마든지 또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또 어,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유형교회를 세우시고 이 삼직에 대한 부분들을 끊임없이 또 이렇게 간접적인 방식이지만 얼마든지 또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는 또 그러한 부분까지 또 잘 우리는 이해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 목사를 세우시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또 선지자로서의, 예, 그러한 사역들을 행하시고 또, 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중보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또, 어, 보증되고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으로서의 또 그러한 희생, 또 그러한 중보사역, 중보기도 이런 부분들이 오늘날 여전히 또 그렇게 펼쳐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왕으로서의 또 이러한 사역들을 또 이 땅에, 에, 교회의 치리와 또 이러한, 어, 질서들을 통해서 성도들을 악으로부터 보호하고 지키며 자라가도록 그렇게 도우신다라는 겁니다. 에, 이러한 부분들이 삼십이 문에는 이제 에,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우리 성도들과 관련해서 이런 삼직의 혜택을 바로 우리의 구원의 이러한 그, 어, 내용으로서 우리가 받는 것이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이 땅의 유형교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러한 삼직의, 에, 또 혜택 아래에서 살아가는 보살핌을 받는, 에, 그러한 그리스도의 신부요 그리스도의 또, 어, 지체들임을, 에, 우리는 또 잘 알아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삼십이 문은 그리스도의 삼직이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어떻게 펼쳐지는가를 한 번 더 설명합니다. 삼십이 문, 그러면 그대는 왜 그리스도인이라 불립니까? 답, 내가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고 또한 그의 기름 부음에 참여한 자가 되어 그의 이름을 고백하고 나 자신을 감사의 산 제물로 그에게 드리며 또한 이 땅에 사는 동안 자유롭고 선한 양심으로 죄와 마귀를 대적하여 싸우며 그 이후로는 그와 함께 영원히 모든 피조물들을 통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처럼 그 그리스도의 이러한 삼직의 혜택을 받는 자들을 또 초청받은 자들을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의 사람들 이렇게 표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지는 이거, 이 호칭은 어마어마한 우리의 신분과 정체성을 가르치는 아주 놀라운 복된 선물의 이러한 표현이라는 겁니다. 어, 적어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예수님의 삼직의 이 위대한 중보 사역을 우리가 어, 그 혜택을 받았고, 음, 그래서 죄로부터 우리가 어, 우리 모든 죄의 사함을 받는, 또 지옥의 형벌 정죄로부터 이렇게 또 구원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러한 그리스도의 위대한 대속적 희생과 공로의 혜택을 얻게 되어 또 이 땅에 예, 유형교회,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셔서 통치하시는 그런 유형교회 안에 초청받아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배워가는 예, 그런 위대한 또 혜택을 누리면, 누린다라는 겁니다. 또 그리고 어, 치리와 또 훈계들을 통해서 우리의 죄악들이 점점 더 어, 이렇게 또 제거되어져 가는 또 그런 치리의 이러한 또 성화의 훈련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보호를 받으며 성장해 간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몸된 신부가 되었고 그리스도의 몸된 예, 또 지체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이러한 예, 특권과 혜택의 이 모든 예, 그러한 표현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제 이러한 단어 하나에 아주 집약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이렇게 불려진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이러한 위대한 구원의 중보 사역을 우리가 받았고 또 거기에 참여하는 것이고, 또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그렇게 통치하고 다스리는 유형교회 아래로 초청받았다라는 뜻이고, 또 그러한 유형교회 아래에서 이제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여 왕으로 섬기면서 그 그리스도께서 남겨주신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또 순종하고 배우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 가야 하는 그런 사명을 부여받은 그러한 자들이다라는 뜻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뜻에 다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행위와 공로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다라는 것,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호칭에 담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라면 바로 이 삼직의 그리스도의 혜택을 받은 자요, 또 이 삼직이 오늘날은 유형교회를 통해서 또 펼쳐지기 때문에 그 유형교회 아래 또 사명감을 가지고 함께 모여서 이 그리스도의 위대한 중보사역과 통치의 이러한 부분들을 또 이 땅에서 우리가 또 그 부분을 또 잘 또 어, 배우고 또 펼쳐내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또 그런 사명감으로서 초대된 자임을 꼭 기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기름 부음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 지체가 되었고 그 기름 부음의 혜택의 모든 혜택을 우리가 이제 참여하는 자로 그렇게 불려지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 이름을 고백하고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여 어, 창조주로 고백하는 그러한 또 어, 표현이기도 하다라는 겁니다. 나 자신을 감사의 산제물로 이제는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에게 드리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님으로 고백할 때, 그래서 우리가 신자, 성도, 그리스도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내 욕망과 소원을 포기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원하시는 바대로 그 하나님의 뜻을 배우며 그 뜻을 실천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거룩한 또 신앙 고백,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리스도께 드리는 그러한 고백이 또 담긴 표현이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성도의 정체성과 관련해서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고 신부가 되고 또 그의 기름 부으심에 참여하고 그 구원의 중보의 모든 혜택을 우리가 누리고, 그리고 나 자신을 이제 그 다음에는 의무와 관련된 것이죠. 이제 우리의 전생애를 하나님의 뜻 앞에 복종하고 또 어, 그리스도가 세우신 유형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거룩한 사명으로 살기로 그렇게 또 다짐하는 신앙 고백하는 자가 되었고, 이런 표현이에요. 후반부는 의무에 대한 내용입니다. 또한 이 땅에 사는 동안 자유롭고 선한 양심으로 죄와 마귀를 대적하여 싸우고, 그래서 더 열심히 성화에 이러한 또 삶을 살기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또 그리스도의 교회를 지키기로 다짐하고 이러한 성도의 의무를 또 담아내는 고백이라는 거예요. 그 이후로는 그와 함께 영원히 모든 피조물을 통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 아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이제 영원한 천국으로 초대되어 또 만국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이 소망을 함께 기다리는 자다라는 그런 뜻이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이 질문에는 그리스도인들의 존엄성과 또한 그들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연합된 교제에 대해서 또한 그리스도의 지체들로서 그들의 행하는 의무에 대하여 생각해야 한다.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 신분의 존엄성, 그리고 또 그들이 해야 될 책임과 의무를 가르치는 아주 중요한 표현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다는 것은 그에게 접붙임 바 되었다는 것이며 또한 그의 속에서 우리 속에 거하시는 동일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와 연합되었다는 것이며 또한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의와 생명을 소유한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표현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예, 그리스도의 기름 부음에 참여한 자들이 된다는 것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도 더 분명히 보게 될 것이다. 기름 부음은 그리스도의 은사들과 직분들을 함께 공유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성도들은 그 주님이 주시는 그러한 은사와 그러한 혜택들을 잘 또 받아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또 부르심과 사명을 또 실천하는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셔서 통치하시는 이러한 유형교회의 이러한 또 사명들을 함께 희생하고 짊어지기로 다짐하는 그러한 자들이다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교리는 매우 유용하고 중요하다. 그래서 첫 번째, 위로를 위하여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 접붙임을 받아 그의 지체들이 되었으므로 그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지탱되고 다스림받고 활력을 얻기 때문에 이 교리는 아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가르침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교훈과 가르침을 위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선지자들이요 교사들이므로 우리는 마땅히 끊임없이 그를 높이 기리며 찬양해야 하기 때문이며 우리가 제사장들이므로 우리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살아있는 찬송과 감사의 제물로 드려야 마땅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또 이 교리가 얼마나 유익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오늘 삼십이 문 그리스도인이라는 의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